Clap.
가덕도 휴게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반도에 바다가 전혀 없었던 시대인 구석기 시대에 통영 지역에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삼한시대 이전에는 진국의 삼한시대에는 현재의 고성에 위치하였고 변한에 속한 고자미동국이 있었으며 그 후에 가야시대는 육가야 중에 소가야에 속하였다고 그러다가 신라에 흡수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전쟁 때는 인민군에 점령되었다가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통영읍을 충무시로 이름을 바꾸어 승격하였다고 합니다. 충무시와 통영군이 재통합되어 현재의 통영시로 명칭을 바꾸었다고 합니다. 거가대교는 부산시 강서구 천성동에서 가덕도, 죽도, 저도를 거쳐 거제시 장목면을 이르는 교량 터널입니다. 이천십 년 십이월 십삼일에 개통되었으며 총 길이 삼 점 오 킬로미터의 두 개의 사장교와 삼 점 칠 킬로미터의 침매 터널, 총 길이 일 킬로미터의 두 개의 육상 터널로 이루어져 총 길이는 팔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도시 고속도로인 거가대로로, 어, 구성되었고 거가대교를 포함한 거가대로로 개통하는 부산 거제 간 통행거리는 기존 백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로 통행시간은 기존 백삼십 분에서 오십 분으로 단축되었다고 합니다. 총 사업비는 일조 사천사백육십구억 원이며 국고지원의 이십팔 퍼센트, 민간자본이 칠십이 퍼센트가 투입되었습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에 착공되어서 이천십 년 십이월 십삼일 오후 두 시에 개통식을 거쳤고 차량 통행 그 다음 날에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갔을 때 날개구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맑은 하늘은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통영에 가면 다찌집이 유명한데 술을 시키면 해산물 안주가 함께 나오는 통영집만의 술집 문화를 말하는 건데, 싱싱한 해산물 안주가 풍부한 통영에는 바다로 횟감이 유명해요. 다찌는 경남 통영의 술 문화인데 강구안을 중심으로 해서 동피랑 서피랑 곳곳에 다찌 간판을 건 식당이 박혀 있어요. 명성과 달리 최근에는 어, 실망했다는 반응도 많은데 지금 다찌 상차림은 모둠의 정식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애초에는 안 그랬어요. 다찌는 원래 어부의 술상이고 음, 주인장 기분에 따라 안주가 나와요. 자, 이번에 갈 곳은 통영 케이블카예요. 여기는 왕복 만 사천 원인데 어, 강아지가 탈 수 있는 곳은 딱 두 개의 선이라고 하네요. 아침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운행을 해요. 대기줄에서 보면 케이블카 역사관도 있어요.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 번호표에 순서가 적혀져 있어요. 순서대로 입장하기 때문에 하나도 밀리지가 않아요. 번호대로 부를 때 가서 타면 돼요. 참, 카메라맨이 사진을 찍어주는데 마음에 들면 나중에 찾을 때 만 원을 내면 된대요. 자, 지금부터 올라가면서 감상을 할까요? 통영 케이블카는 미륵산 케이블카라고도 하는데 미륵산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빼어난 한려수도의 절경도 구경하고 너무너무 기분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참, 주차하셨죠? 주차비는 공짜예요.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월요일은 휴무니까 오시면 안 돼요. 루지 체험관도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루지를 선호해요.
통영에 맑은 날씨가 거의 드물다고 하네요. 오늘처럼 하늘이 맑은 날 멀리 대마도까지 다 보인다고 하니 기대에 부푼 마음을 안고 올라가 보도록 할 거예요. 통영 케이블카를 타고 내리는 곳에는 미륵산 정상이 있는데 어, 거의 느린 걸음으로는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 다들 미륵산이라고 쓰여져 있는 비석에서 사진 찍는다고 줄을 섰어요. 저는 당연히 포기하지요. 미륵산은 높이가 사백육십일 미터로 일억 이천만 년 전 중생대 백악기 말기에 분출된 화산이라고 하네요. 원효대사가 미륵산을 방문해서 미륵촌불이 장차 강림할 곳이라 하여 미륵산이라고 이름을 붙여줬다고 합니다. 미륵산에는 한려수도 전망대, 통영항 전망대, 통영상륙작전 전망대, 신선대 전망대 등에서 통영항과 빼어난 한려수도의 경치들을 만나볼 수 있고요. 청명한 날씨에는 일본 대마도, 지리산 천왕봉, 여수 돌산도가 보인다고 하는데 저는 다 보였어요. 통영은 서울 경기에서 너무 먼 곳이긴 하지만 가볼 만한 곳이 정말 많아요. 통영 케이블카는 여덟 명이 정원이고 마흔일곱 대 곤돌라가 운영이 돼요. 보통 가족끼리 왔다고 하면 안내원이 가족끼리 태워줘요. 자, 지금부터 통영 케이블카의 명물이 등장합니다. 일 인당 천 원.
어때요? 특이하셨죠? 일 인당 천 원, 일 인당 천 원에 드론 체험 같은 사진을 찍어줘요. 아침부터 점심때까지는 한참 붐비거든요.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가 제일 그나마 줄이 작아요. 한 번씩 가족끼리, 연인끼리 체험해보세요. 왜 통영을 동양의 나폴리라고 부르는지 알 것 같아요. 바람이 센 날도 통영에는 바람이 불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순신 장군이 싸움에서도 이긴 게 물이 조수 간만의 차가 엄청 크고요. 울돌목도 세기 때문에 배가 뺑글뺑글 도는 경우도 많아요. 옛날에는 충무라고 불렸기 때문에 통영에 충무김밥이 많은 거예요. 케이블카 대기실에 보면 충무김밥을 팔아요. 그거를 사다가 케이블카를 타고 케이블카 정상에서 가족끼리 펼쳐서 먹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 맛이 꿀맛이라고 하던데요. 저는 안 먹어봤는데 아, 사람들이 다 그렇게 먹더라고요. 부산 명지의 포레스트 삼공공이 카페가 너무 이뻐요. 이 카페는 사장님이 캘리그래피를 전공하셔서 엄청 예쁘게 꾸며놨어요. 글도 너무 예쁘게 써놨거든요. 근데 온갖 구석구석 모두 다 뒤져보면 전부 스팟이에요. 어, 사진 찍을 곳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사장님을 어떻게 알게 됐냐고요?
후지 카메라를 쓰시더라고요. 저랑 똑같은 카메라죠? 어, 커피 잔도 너무 예뻐요. 아, 사진 찍을 곳이 너무 많아서 사진 찍다 보면 시간이 다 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애인끼리, 친구끼리, 가족끼리 한번 와서 사진 찍어보세요. 아, 강아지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강아지 카페인 줄 착각하는 분들도 많아요.